안녕하세요, 4학년 여러분들. Hello everyone. 자, 오늘은 5단원 3차시로 들어가겠습니다. Open your books and go to the page 56. So lesson 5, Where's my cap? 5단원에서는 우리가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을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 3차시에서는 우리가 위치를 나타내는 문장을 읽고 또 위치를 나타내는 어구를 읽고 쓸 거예요. 여기 문장이 있고 어구가 있는데요. 문장이나 어구는 단어가 두 가지 이상으로 이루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장은 누가 뭐뭐 한다 라고 나와 있고요. 어구는 단어는 두 가지 이상이지만 누가 뭐뭐 한다 라고 나오지는 않는 그러한 단어들의 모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A번 Speak and Read로 가볼게요. 자, 먼저 이 마술사 같죠? 네. 마술사의 speech bubble에 알맞은 말을 한 후에 문장을 읽어봅시다. 자, 여기 왼쪽에 친구가요. Where's my cap? Where's my cap? 하면서 모자를 찾고 있는데요. 이 마술사가 아마 숨겼나 봐요. 그래서 위치를 말해줄 거예요. 자, 지금 듣기를 듣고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한번 골라보세요. 자, 그러면 들어볼게요.
Where is my cap?
It's on the desk.
Where is my cap?
It's on the desk.
자, 그래서 Where's my cap? 물었더니 마술사가 그쵸? 뭐라고 문장을 말했죠. 빈칸에 들어갈 문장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It's on the desk. 그것은 책상 위에 있다. It's on the desk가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문장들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자, 그것은 박스 안에 있다.
It's in the box. It's in the box.
It's in the box. 그래서 it는 it is를 줄인 거죠. It is in the box를 줄여서 It's in the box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it is는 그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것은 있습니다. 박스 안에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자, 그것은 의자 아래 있습니다.
It's under the chair. It's under the chair.
그래서 it's under the chair, it's under the chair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B번 보시면 follow and write 해서 그림이 나타내는 위치에 맞게 길을 따라간 후에 어구를 완성해 봅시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follow는요, 따라가다 이런 뜻이고요. write는 쓰다라는 거죠. 그래서 따라가서 써보자 라는 건데요. 자, 그림을 먼저 고르시고, 자, 이 그림이 나타내는 위치는 지금 상자 안이죠. 그러면 쭉 가서 상자 안이라는 어구를 완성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단어와 그 뒤에 단어를 연결시켜서 어구를 완성하는 거죠. 네, 지금 한번 여러분 해봅시다. 먼저 어구를 완성해 주세요. 길을 따라가서 어구를 완성해 주시고요. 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1번은 상자 안에 있다. 상자는 영어로 box고 안에는 in이죠. 그래서 상자 안에는 영어로 in the box, in the box 해서 연결해 주시고 어구를 씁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대로 단어가 지금 두 개 이상이지만 in the box는 상자 안에라는 뜻이죠. 그래서 문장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왜냐고요? 문장은 누가 뭐뭐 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만 여기 어구인 것은 두 단어 이상이지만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어구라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 가볼게요. 자, this is table, right? 자, 여기 탁자가 있고요. 탁자 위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면 정답은 2번 on the table, on the table. 그래서 탁자 위에 on the table 이라고 씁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대소문자 쓸 때요. 그 영어의 지금 노트의 줄에서요. 보통 하나, 둘, 세 번째 줄 위에다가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줄을 맞춰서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지금 책상이죠. 책상은 영어로 the desk, desk. 자, 책상 아래 있으니까 정답은요. Under the desk, under the desk. 책상 아래라는 표현이 우리가 완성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다 같이 읽어보자면 under the desk, in the box, on the table. 자, 다 완성하셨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Go to the right side. 오른쪽 가시고요. 교과서 C번 Read and number. Read 읽고 number 번호를 써봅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각 물건의 위치를 나타낸 문장의 번호를 빈칸에 지금 써봅시다. 그래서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빈칸이 3개가 있는데요. 이 빈칸의 꼬리 부분의 방향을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이 베개 쿠션이라고 하죠. 네. 자, 쿠션의 위치를 어디 있는지 지금 여기다 써야 되고요. 자, 여기 있는 두 번째 빈칸은 이 장난감 병정, 이 인형의 위치를 쓰셔야 돼요. 번호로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침대 아랫부분에 지금 책이 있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 책의 위치를 나타낸 것을 번호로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Where's the cushion? Where's the cushion? It is on the chair. That's right. It is on the chair. It is on the chair. That's right. 자, okay. Where is the doll? Where is the doll? It's in the cup. It's in the cup. 지금 병정 그 인형은요, 지금 컵 안에 있는 게 맞죠? 자, 3번. Where's the book? Where is the book? It's under the bed. It's under the bed. Good job, everyone. 자, 이번에는요, 그 아래 sounds로 가서 우리 치 소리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치 소리가 나는 단어는 아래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우리가 5과에서 계속 많이 나온 단어는 의자, chair, chair, chair 라고 합니다. 자, chair, chair. 자, 그러면 이 소리 CH의 ch 소리가 어떻게 입모양을 해야 되는지 입모양을 먼저 봅시다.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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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
Ch.
그래서 입을 약간 입술을 좀 앞으로 내미는데요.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좀 더 나오게 해서 치, 치 이렇게 소리를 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 치 소리가 들어간 단어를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T, T, chair. Ch, ch, chicken. Ch, ch, cheese.
네, 그래서 이 치 소리를 낼 때는요, 가볍게 내시고요. 너무 취, 취 소리에 가깝게 낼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가볍게 취, 취, chair. 그래서 너무 chair 이런 식으로 발음하지 말고요.
Ch, ch, chair.
Chair. 그래서 너무 앞으로 입을 내밀지 마시고 치, 치, chair, chair 하면서 입을 옆으로 벌려주세요. 네. 두 번째, 이것도 chicken 이렇게 너무 입술을 앞으로 내밀지 말고요. 가볍게 치, 치, chicken. 그래서 chicken 하면서 입을 옆으로 벌려주세요. 세 번째도 치즈죠. 이걸 너무 cheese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가볍게 치, 치, cheese, 치, 치, cheese. 네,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들려주는 낱말과 첫 소리가 같으면, 즉 치 소리가 있으면 손뼉을 두 번 치세요. 그래서 치로 시작하는 단어일 경우에는 손뼉을 두 번 쳐주세요. 자, 1번, number 1.
Cheese, cheese.
네, cheese. 그쵸? 치 소리 나오니까 두 번 쳐야 되죠? Number 2,
Chicken, chicken.
chicken. 치, 치, chicken. 손뼉을 두 번 칩니다. 세 번째 가볼게요.
Cake, cake.
자, 1번, 2번 단어는요. 자, 요렇게 지금 네, 치, 치 소리로 시작되었지만 3번은 다시 들어볼까요?
Cake, cake.
Cake, cake. 그래서 요거는 치 소리가 없으니까 우리가 손뼉을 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3차시 마쳤고요. 그러면 다음 수업 시간에 봅시다. Bye bye everyone. See you later.